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 가곡을 이야기하고 감상하는 한국 가곡 전문 음악방송 장성현가곡교실 문을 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네, 이 시간 아름다운 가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임석순 시 이종록 작곡 설악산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가곡입니다. 네, 우리나라 사람들은 설악산 하면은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이고 상징적인 명산 중에 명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시에서 화자는 별이 보이는 새벽에 어둠을 가로지르며 발길을 재촉하여 설악산의 공룡능선을 향해서 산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산에 오르는 목적은 아마 공룡능선에서 별을 보려는 듯 또 아름다운 일출을 보는 황홀감을 맛보려는 듯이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내 마음의 경이로움과 숨겨진 아름다움을 품고서 마음의 정원을 가꾸듯이 살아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네, 이 시 중에 공룡능선이 나오는데 자연유산 명성 제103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설악산 공룡능선에 오른 경험이 없어서 이 아름다운 이 공룡능선 상상이 잘 안 됩니다만은 공룡능선은 마등령에서부터 희운각 대피소 앞 무너미 고개까지의 능선 구간을 가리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외설악과 내설악을 남북으로 가르는 대표적인 능선이 되는 것입니다. 네, 설악산에 오르는 황홀한 감상을 노래한 이 설악산. 네, 임석순 시 이종록 작곡 설악산, 테너 이규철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감상을 해 보시겠습니다.
새벽녘에 어두운 고요한 하늘 보이는 즐거움 찾아 발길 재촉하니 떠도는 별 하나 내 곁으로 어둠을 가로지르고 있을 즈음 내 눈이 흥겨운 황홀감에 숨을 멈추고 가슴에서 가슴으로 들어와 버렸네. 공룡능선에 닿으면 사라져 없어질 것이라. 잊힌 마음을 살려내려왔다. 잊지 못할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. 내 마음을 살려다오. 칠흑같이 캄캄한 새벽을 가르는 한 줄기 저 빛을 볼 수 있는 나의 마음을 살려다오. 나의 마음에 숨겨진 경이로움, 나의 마음에 숨겨진 아름다움, 정원을 가꾸듯이 살고 지고.